자, 117번 문장에서는 관계대명사의 형용사 중에서도 자, 116번에서 우리가 주격을 배웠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한번 배워볼게요. 알겠죠? Other benefit. 자, 또 다른 이점입니다. To be derived from the participations in high school sports. 고등학교의 이런 스포츠 팀에서 우리가 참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익은요. Is the friendship. 우정이라는 겁니다. 이 우정은 어떤 거냐? Students form, 학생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우정이라는 거죠. 뭐로부터? With other players. 다른 선수들과 함께 만들어낼 수 있는 우정이다. 됐습니까? 여기서 이제 수동태 문장이 공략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의 문장은 other benefit가 주어고요. Be derived가 동사야. 알겠죠? 무슨 태? 수동태야. 알겠죠? Be derived. 뭐로부터? 참여로부터 유발되었다. 그러면 주어가 있고 바로 동사를 써버렸는데 뒤가 동사가 있죠? 메인 동사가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이걸 자, 주어, 동사, 동사를 쓸 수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뭘 붙였어요? to를 붙여서 명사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한 단어예요? 두 단어 이상이에요? 두 단어 이상이니까 뒤로 간 거야. 어디서? High school sports에서. 고등학교 스포츠에 참여함으로써 유발되어지는 이런 이점이라는 것은 is the friendship. 이게 동사고요. 뒤에가 보어죠. 우정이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런 우정은요. 이런 우정은 자, 학생들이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지. 학생들이 만들어내. 뭘 만들어내겠어? 우정을 생산하겠죠? 뭐에서요? 다른 선수들과 함께요. 목적 없으니까 이건 무슨 격입니까? 목적격. 이렇게 꾸며준다고요. 됐어요? 지금 우리가 뭘 배우고 있어요? 형용사의 상당 어구들을 배우고 있어. 자, 형용사의 상당 어구를 배우면서 to부정사도 배웠고 분사도 배웠고요. 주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배웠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주격과 목적격까지 정의가 됐죠? 이제 형용사라는 건 어떤 게 알겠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다. 알겠지? 여러분이 배우는 다른 선생님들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형용사라고만 해. 하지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도 되지만 무슨 역할이다? 부사의 역할도 된다. 모르시면 문법편에 가서 전치사편을 다시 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